여울 출판기념 및 시낭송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해피트리오 국민행복 여울문학의 국민행복 삼행시 문학 대표 은총 배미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지만은 우리는 또 이렇게 문학을 통해서 시를 통해서 순간순간에 행복한 꽃을 피울 수가 있어서 그 어떤 무엇보다도 보람을 느끼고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행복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할 때 그 좋아하는 그 일을 하면서 좋아하는 길을 가면서 그 기쁨을 찾고 보람을 찾고 행복한 꽃을 피워나갈 때 정말 그 삶은 인생이 희노애락을 겪지만 꽃길이고 행복한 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함께 하신 우리 회원님들 다 이렇게 정말 기쁘고 감사하고요. 그냥 이렇게 좋은 시간, 부담이 없고 그냥 일상의 삶에서 내가 이렇게 행복한 꽃을 피우는 시간이었다라는 그런 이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갖고 했습니다. 네, 이 시간에 이제 제가 시낭송을 먼저 하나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6월은 호국보훈의 달이라서 6월 평화의 화음, 은총 백명. 6월 숲을 가면 꽃들과 새들과 나무들은 평화. 6월 꽃밭을 가면 나폴나폴 나비들과 벌들도 평화. 화음을 노래한다면 모두 모두 손잡고 꽃들처럼 새들처럼 나비들처럼 평화의 숲을 이루는 화음. 6월이여 오라. 평화의 전당의 노래로 오라. 모두 모두 손잡고 화평의 노래로 오라. 6월의 빗방울은 평화의 비로 내려라. 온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비로 내려라. 감사합니다.